현재 입주 물량 그래프를 보게 되면 서울의 적정 수요보다 부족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얘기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천구 년 십 년도에 실제 적정 수요량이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도 미분양 할인 판매를 했고 모든 아파트 거래가 올수독되다시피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을 때가 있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적정 수요량을 한참 넘었기 때문에 무조건 폭락할 것이다. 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얘기들은 하나의 그래프를 가지고 자기들의 생각의 논리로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럴 것이다라는 예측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예측은 여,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부족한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고 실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대부분 서울이나 대구나 부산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미친 듯이 했습니다. 버스 대절까지 해가면서 말이죠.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육 년 엄청나게 아파트 수요가 부족해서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케이티 후적지에 엄청난 개발이 되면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마냥 브리핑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반야월이나 현풍이나 국가산업단지가 진행될 때 대부분 개인들의 땅이었기 때문에 보상을 받아서 그 돈이 풀렸습니다. 하지만 케이티 후적지는 국가 땅이기 때문에 누군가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대토를 하거나 주택을 사거나 아파트를 살 일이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재 어플을 보게 되면은 입주 예정과 그리고 분양 예정, 그리고 분양 예정들은 대부분 미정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부분 분양을 하려고 했다가 뒤로 밀어놨는 상태죠. 그리고 여러분과 저와 똑같이 어플을 보고 똑같이 확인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저와 틀린 게 뭐겠습니까? 별반 차이가 없어요. 똑같은 어플을 보고 확인을 하고, 그리고 실거래 신고가 되었는지 등기 이전까지 되었는지 어떻게 보는지 다 말씀을 해드렸고, 그리고 항상 업로드되는 미분양 현황 자체도 대부분 여러분과 저와 동일하게 봅니다. 그리고 업체별로 준공 전에 계속해서 미분양이 발생되는 건수는 건설사 요청에 의해서 비공개로 되어 있는 내용들과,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입주와 분양을 하는 상황들을 모든 것을 영상으로 대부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아파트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소위 믿고 싶은 것만 믿고 사는 것은 아닐지 사실 많이 염려스러운데요. 그게 사실 뭐 정치권의 영향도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현재 모든 상황들을 명확하게 체크하지 않는 그런 어떤 미흡한 부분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불어 살 수는 있지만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누군가는 큰 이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 더불어서 살 수는 있어도 똑같이 함께 잘 먹고 잘 살 수는 없다. 그러면서 아파트 폭락론자가 나오고 그리고 아파트 상승론자가 나오고 뭐 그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제 주변에 적어도 부동산을 이십 년 넘게 했고 지금 대부분 육십이 넘었죠. 그런 분들 중에서는 아파트 투자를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워낙 부동산을 오래 하면서 나름대로 실력이 있기 때문에 분양권 가격이 하락하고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을 때 대부분 부동산 중개로 해서 돈을 다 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아파트 투자를 하지 않았었던 것이죠. 그리고 급격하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서 나름대로 아파트는 어느 순간이 되면 폭락이나 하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대부분 이천칠, 팔 년, 구 년도, 십 년도에 실질적으로 부동산을 다 하면서 미분양 아파트까지 판매를 다 해봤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권에 투자를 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분양권에 대해서 잘 몰라서 투자를 하지 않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워낙 다른 쪽으로 또 경기가 좋고 잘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다른 것을 보지 않아서 분양권에 투자를 하지 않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우리가 경기가 좋았던 적이 없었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 대구의 재개발로 인해서 엄청난 돈이 풀리면서 대구 경기는 이천십구 년도나 이십 년도 그 전자에도 엄청나게 경기가 좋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대부분 주식을 하고 코인을 하고 주식을 사기만 사면 미친 듯이 상승하고 코인도 마찬가지였죠. 아파트도 마찬가지 구입만 하면 무조건 상승을 하고 분양권도 사기만 사면 계속해서 플러스 피 일억, 이억, 삼억까지 벌었는 사례들이 수두룩 뻥뻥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최악의 상황에서 경기 악화까지 우리는 엄청난 현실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프리미엄이 일억, 이억, 삼억씩 오르던 아파트가 현재 마이너스 피 일억, 이억 얘기를 하고 건설사나 시행사에서는 지금 할인 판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이런 상황들은 예전에도 벌써 벌어졌던 일이었죠. 이천팔, 구 년도, 십 년도, 십일 년도까지 이런 상황들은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물론 단 한 번도 아파트 가격이 이 정도로 상승한 적이 없으니까 아파트 가격이 내리면 안 된다는 그런 무언의 세뇌 속에서 아파트 가격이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나 대부분 아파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아파트 가격이 내리면 엄청난 손해를 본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피해망상일 수도 있고 아무 정보도 아무 경험도 아무 지식도 없으면서 자기 자신을 세뇌시키고 있는지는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모든 부동산의 가격은 세월이 지나면 대부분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흘러가는 동향은 평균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거나 이렇게 올라갔죠. 하지만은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아파트 가격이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이런 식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거나 부동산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전국의 대부분 아파트 공급을 위해서 재개발이 진행되었고 원수에게 권유라는 지주택까지도 어마어마하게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계속해서 지주택에 대한 사기 사건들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고 지주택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조차도 예전에 이런 상황들은 비슷한 일들은 있었지만 이 정도로 급격하게 상승하고 하락하는 상황을 보지 못했는데요. 주변에 많은 지인들과 시행사, 시공사, 부동산들 그리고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저조차도 대부분 모르면 물어봅니다. 그리고 돈만 된다면은 뭐 제주도, 거제도 어디든지 충북까지 대부분 올라가 보고 확인을 하고 며칠 동안 있으면서 전체적인 동향을 살피면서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논의를 하죠. 그리고도 실제 투자를 했다가 망했는 경우도 있고 돈을 번 사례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부분 아파트 투자를 했거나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혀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이 분양권을 구입해서 재미를 보고 조금이라도 돈을 벌었다 싶어서 계속해서 몰빵을 하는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겠지 미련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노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부동산 폐업으로 전국에 하루에 이천 개씩의 부동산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에서도 지나가는 길에 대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중개업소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 중개업소, 그리고 상권이 좋은 곳에 중개업소. 그런 중개업소들이 문을 닫는 것은 그 정도로 임대까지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원룸 임대나 상가 임대만 해도 충분히 유지를 할 수 있고 생활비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문을 닫는 것은 그 정도로 거래가 안 된다는 겁니다. 현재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니 폭락하니 이런 걸 다 떠나서 거래가 안 된다는 것은 더 큰 폭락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적어도 부동산을 칠, 팔 년, 십 년 정도 했는 사람들이 대부분 문을 닫거나 부동산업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넘게 했는 사람들은 그나마 단골들이 있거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벌어놨는 돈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하는 말들이 빨리 폭락이 끝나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왜 이천팔, 구년, 십 년도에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현재 아파트 가격이 빨리 폭락을 해야 다시 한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대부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죠. 대부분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지만 어쩔 수 없고 하락하는 게 현실이라고 대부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조차도 마찬가지죠. 아파트 가격이 내려갔는데 기분 좋을 놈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시 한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큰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도 실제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파트를 평생 팔지 않으면 언젠가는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단지 어느 시점에서 구입을 했느냐, 그게 중요하죠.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삼억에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 아파트를 사억에 구입하거나 아니면 오억에 구입을 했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돼도 실제 내가 삼억에서 구입했냐 사억에서 구입했냐, 아니면 이 아파트를 정말 일억에 구입했다면은 여기서 남는 마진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언젠가 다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 갈아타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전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때 아무리 돈을 모아도 아파트 한 채 사기가 어렵다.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아파트 가격 뛰는 것만큼 내가 돈을 벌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부동산이 다 그렇게 흘러왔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이런 경험을 토대로 또 한번 이런 기회가 온다면 갈아타기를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이런 경험 속에서도 많은 지인들을 또 친분을 가지면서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석사, 박사, 할아버지 아니라도 사실 이런 경험을 해보지 못하는 분들은 다시 한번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이런 경험을 토대로 내가 또 쌈짓돈이 있어야 되죠. 뭐라도 투자를 하려면 쌈짓돈은 있어야 되고, 투자를 했다면 손해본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에 모녀 자살 사건도 마찬가지 그런 한 일부분이지 않을까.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이것저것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채까지 땡겨서 투자를 하게 되고 이자에 견디지 못하고 스트레스에 견디지 못해서 자살하는 상황도 벌어졌었습니다. 이천팔, 구년도에도 그런 뉴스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전화하거나 통화를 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장문의 문자를 제가 읽기도 그렇고, 그렇게 문자를 보내면 제가 그렇게 또 문자로 대답을 해드릴 수도 없습니다. 돈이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사람을 만나는 걸 무서워하거나 대화하는 것을 무서워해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집 한 채 사는 게 이렇게 어렵나? 아파트 하나 사는 게 이렇게 어렵나? 그런데 비싼 돈을 주고 아파트를 사거나 집을 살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죠. 가장 저렴한 아파트, 가장 저렴한 주택을 살려고 뉴스나 신문기사를 보고 유튜브를 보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세상에 쉬운 게 없습니다. 누구는 수십 년 동안 투자를 하고도 손해를 보거나 부도가 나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경험 하나 없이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상가 건물 하나 팔면 수수료가 수천만 원인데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지 않느냐. 하지만 그렇게 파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못 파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일 년에 한 개 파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십억이 넘는 아파트, 이십억이 넘는 상가주택 양쪽 수수료만 합쳐도 돈이 몇천만 원 됩니다. 하지만은 일 년에 단 한 건도 거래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원룸 임대 하나, 상가 임대 하나 거래를 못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항상 넘이 잘 돼서 배가 아픈 것보다 내 실익을 챙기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뛰어다니면서 저렴한 아파트를 구입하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와 틀린 이유는 여러분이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것은 생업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마다 자기 분야에 대부분 능통하고 수십 년 동안 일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자기가 하는 업종의 일에 있어서 대부분 전문가일 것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오래 했다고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이론만 가지고 있다고 돈을 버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르면 알 때까지 물어보시고 알 때까지 노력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친분을 만들기 바랍니다. 이런 기회가 평생에 단 한 번 있을지 두 번 세 번 있을지 사람 일은 모르죠. 그리고 저조차도 많은 지식이 없기 때문에 아직도 모르는 내용들을 여기저기 물어보고 논의를 하고 논쟁도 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뭘 하고 계십니까?